배우 여배우입니다. 검은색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는 배우.
이주명 씨입니다.
네, 영화 파일럿에서 한에어 소속 파일럿 윤슬기 역으로 등장을 했고요. 뭐 직업적인 특성과 또 이 하늘에 대한 열망을 아주 진정성 있게 그려냈습니다. 당당하고 쿨한 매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이주명 씨는 첫 스크린 데뷔작으로 신인 여우상 후보에까지 올랐습니다.
어릴 적 꿈이 승무원이어서 항공과를 졸업했다고 하는데요. 영화에서 기장 역을 맡으면서 이 항공과를 졸업한 게 연기할 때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극중에서 할 말은 하는 당당한 여자 기장 역으로 나오는데 너무 멋있게 나오셨습니다.
네. 자, 스크린 데뷔작으로 또 신인 여우상 후보에까지 오른 배우 이주명 씨.
네, 이제 하늘길에서 레드카펫 길을 걷게 되셨습니다.
네. 아, 영화에서는 또 조정석 씨, 평소에 뭐 롤모델 또 이상형이라고 생각했던 조정석 씨와 함께 연기를 하면서 굉장히 또 많은 걸 배웠다고 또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포털 앞에 섰습니다. 배우 이주명 씨. 천천히 좌우로 시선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맨 오른쪽에서도 네. 자, 하트 한번 가겠습니다. 하트. 자, 지금까지 많은 사랑 보여주신 만큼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손하트. 아, 너무나도 우아한 드레스에 또 귀여운 손하트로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앞에선 잘 안 보이시겠지만 뒤가 정말 과감하고 예쁜 드레스입니다.
아, 뒷모습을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살짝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살짝.
네.
아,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배우 이주명 씨입니다. 네. 네, 아유, 어려운 부탁에도 이렇게 열심히 포즈를 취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파일럿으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배우 이주명 씨. 자, 마지막으로 인사 해주시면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서도 애타게 부르시네요.
오늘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